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소리 좀 줄일게요. 잠깐만. 자, 됐어요. 자, 폭염용 날개.
A few moments later.
자, 안녕하세요. 캐릭터 세팅 다 맞췄습니다. 자, 자, 참고로 그리고 캐릭터 두 개를 더 샀어요 지금. 뭐 라, 라라인가? 라라랑 연호라는 애인데 모르겠습니다 얘들은. 테런이 제가 닉, 닉네임을 초딩 때 지어가지고, 어, 초등학생 때 지어가지고 닉, 닉네임이 이 모양이거든요? 닉네임은 좀 불편하시겠지만 좀 봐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초등학생 때 지었어요. 진짜 멋모르고 지어가지고.
출발!
어야, 테런 진짜 개오랜만이다. 어야, 쟤 뭐냐? 뭔데 빠르냐? 아이쌍!
아우!
스탯이 뭐지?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불러라! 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어떻게 사용했냐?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야발려다! 내가 이래서 아이템전을 싫어해. 응, 잘가.
쭈빼기.
자, 바로 뚝배기 깨버리죠?
마지막 바퀴.
야, 써! 나이스! 해. 이거지, 이런 거지. 아이템 좀 밥이네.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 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올라간다, 올라가! 이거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이거! 아, 좋아. 야, 아이템 쓰지 마.
마지막 바퀴.
나이스! 받아라, 이 자식아.
I O.
어?
좀 쉬어야겠는걸.
야발년들이. 아, 싫어, 이런 거! 아, 아무것도 못 써. 야발. 밟아버리고, 그냥? 야, 일로와, 씨. 아이, 개어렵네, 씨.
느리야 느리야 느리야. 십, 구, 오리.
킹 어려워. 달리는데 집중하지 말고, 이 자식아. 피드백을 하라고, 피드백. 아, 테런 장인들 없나? 주변에 테런 장인이 없어. 야발. 오, 야, 씨!
이런
너무 무리했나 봐.
아, 뒤져. 제발 뒤져. 아, 잠만. 어떻게 했더라? 형, 형, 기다려줘, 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씨, 테런 고인물들 개많네, 씨. 아, 저기 있구나. 아, 오케이. 기, 기다려. 기다려. 그냥 인생살이요. 빠르게 안 가도 되잖아, 우리. 그치? 아, 야바. 이 형 무섭네. 짜? 버섯 먹었니?
응, 방어야.
조금만 더.
야! 어, 진짜 겁나 때리네. 그렇게 내 뚝배기를 부시고 싶냐?
오빠.
죽어라 이 거머리야.
야, 너 일로 와봐. 아, 진짜.
가자, 가자. 아, 이게 대체 뭐야?
내가 여기서 무릎을 꿇는 이유는 분노를 채우기 위함이야, 친구야.
와, 날아간다.
Finish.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Let's go!
<clears throat> 야, 야, 야. 어이, 앞서가지 마라. 앞서가지 마라, 이 자식아. 이 새끼는 슈까지 쓰네. 슈까지 쓰네. 나쁜 놈. 나이스. 몸싸움 좋고. 연호가 사기요. 거의 얘는 카트 붓급인데? 아까비. 아, 쌍. 바로 보고. 난 아예 기초를 모르니까 너가 더 잘할 거야. 아, 슈를 쓴다고? 진짜? 에바지. 설마 분노 채워서 오려고 하냐? 안, 안, 안 봐도 그건데?
마지막 바퀴.
빨리 빨리 가야겠네. 빨리 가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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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피니시.
아, 나이스. 블럭은 이겼구만.
가자.
유아각은 다 뽑은 것 같거든?
문제 없어. 야, 야, 가뿐해. 야, 야, 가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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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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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뿐해. 야, 야, 가뿐해.
두 바퀴.
야, 가뿐해. 야, 가뿐해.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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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가자. 야, 자, 야, 야, 자, 자, 가뿐해. 가자. 야, 자,
마지막 바퀴.
야, 가뿐해. 가자. 자, 야, 가뿐해. 야, 야.
올인.